오늘은 자석 전동 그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압 방법 첫 번째로 드라이버를 이용해 긴 나사로 나무판을 서로 조립합니다. 원형 양면 테이프를 나무판 밑에 붙여줍니다. 두 번째로 드라이버를 이용해 짧은 나사로 건전지 끼우개를 나무판에 고정합니다. 세 번째로 나무판 원형선에 맞추어 자석을 양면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양면 테이프를 자석에 붙여 나무판에 붙여줍니다. 서로 끌어당기는 자석 두 개를 붙여줍니다. 코일을 둥글게 만든 뒤 약 9cm 위로 길게 빼내어줍니다. 자로 길이를 측정합니다. 네 번째로 코일을 구멍 사이로 통과시키고 영상처럼 구부려줍니다. 양면 테이프로 나무판에 붙여 코일을 붙여줍니다. 다섯 번째로 코일을 나무 모양 나무판 구멍 사이로 통과시켜 걸어줍니다. 코일과 자석이 정중앙에 오도록 배치합니다. 서로 충돌이 되지 않게 약 2mm 간격을 유지합니다. 전선과 맞닿는 부분을 사포로 벗겨줍니다. 여섯 번째로 코팅 벗긴 코일을 빨간 전선과 연결합니다. 그네가 올라갔을 때 내려갔을 때 자석이 밀어냅니다. 일곱 번째로 코팅 벗긴 코일의 끝을 고리 모양으로 구부립니다. 고리 모양 사이의 검정 전선을 중앙에 올려줍니다. 케이블 타이를 구멍에 넣어 전선을 정리합니다. 가위로 케이블 타이를 잘라 정리합니다. 코팅 벗긴 코일과 검정 전선은 연결하지 않고 코일의 중간에 위치하도록 합니다. 선녀 나무판을 그네에 끼워줍니다. 여덟 번째로 건전지 끼우개에 건전지를 끼우고 스위치를 밀고 그네를 밀어봅니다. 자석과 코일의 높낮이를 조절합니다. 자석 전동 그네가 완성되었습니다. 스위치를 밀고 손으로 그네를 밀면 자동으로 회전합니다.